<laughs> 어, 비 오는데 와 먼저 감사드리고 보시도록 하십시오. 네. 보시도록 네. 하십시오. 네. 멋지다. 멋지다. 나중에 연기하세요. 연기하세요. 필모델. 네. 연기하세요. 모델도 네. 연기. 네, 네. 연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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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연기도 하세요. 네. 대박 나세요. 네. 대박 나세요. 네. 드라마에 나오세요. 외국에서 네. 네. 뵙겠습니다. 네. 여러분. <laughs> 핸들 핸들 핸들